세계를 휩쓴 황국과 나머지 국가들의 전쟁. 전쟁 결과 황국의 영토를 제외한 모든 지역들은 폐허가 되었고 그곳은 황국의 쓰레기장이라 불리며 법도 질서도 없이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 폐허에 어느 날 사고로 황국 아카데미에 다니던 한 소녀가 텔레포트 되죠. 역사상 최악의 무기이자 어떻게 사용하냐에 따라 황국의 모든 시민들 혹은 쓰레기장의 모든 인류를 몰살시킬 수도 있는 무기의 설계도를 가진 채 말이죠. 그리고 그 쓰레기장에서 가장 강력한 무력 집단을 이끌다 지금은 해체하고 없는 용병 그룹의 수장이었던 주인공은 소녀를 만납니다. 오늘 리뷰할 소설은 멸망한 세상의 쓰레기장입니다. 저는 이 소설을 87화까지 보았습니다. 소설 초반에는 독자들이 알 수 있는 정보가 상당히 제한된 채 시작하는 소설. 처음 소설을 보기 시작하면 이게 어떤 세계인지 어느 정도의 기술력을 가진 세상인지 알 수가 없이 바로 메인 스토리가 시작되는데, 세계관을 먼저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가면 과학기술은 현대 지구보다 더 발전해서 사람의 몸을 기계로 개조한 기계병사나 괴물의 인자로 개조한 뮤턴트 인간도 존재하는 SF 아포칼립스 느낌의 세계입니다. 세상은 황국과 나머지 모든 국가들의 전쟁으로 황국의 영토를 제외하고는 모두 폐허가 되었고 황국의 영토보다 폐허의 넓이가 훨씬 큰 것처럼 보이죠. 그러면서 마법이나 오러 같은 것도 있고 괴물이라 볼 수 있는 마수 같은 것은 판타지적 요소도 섞여 있어 현대 지구랑 연관없는 이세계 판타지 세상에서 과학기술이 발전했다가 특정 지역을 제외하고는 아포칼립스가 되었다고 보시면 됩니다. 메인 스토리는 망한 세상 황국의 쓰레기장이 메인으로 전개되며 초반에는 이게 도대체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까 싶었는데 뒤로 갈수록 점점 떡밥이 나오고 메인 스토리가 풀리는데 반전도 엄청 많고 생각보다 스토리가 엄청 탄탄하더군요. 처음부터 주인공은 과거 용병단의 수장이었을 때 죽은 연인의 환상을 보면서 시작하는데 이 환상이 주인공이 모르는 정보를 말하는 등 주인공의 정신병이 아니라는 떡밥이 대놓고 처음부터 나오고, 그 외에도 황국에서 텔레포트 당한 소녀의 정체나 과거 주인공과 함께했던 동료들과 엮여서 소설이 전개되는데 스토리가 상당히 좋습니다. 아포칼립스 세상인 만큼 여러 미친 집단들과 괴물들이 나오는데 이런 망한 세계의 맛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재미있게 보실 수 있을 것 같네요. 자잘한 개연성 아쉬운 부분도 거의 없고 세계관도 이세계 판타지 SF 아포칼립스라는 특이한 설정을 잘 살려서 이 세계관을 듣고 흥미롭게 느껴지신다면 한번 봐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만 말했듯 초반에는 독자들이 알 수 있는 정보가 별로 없어서 본격적인 스토리가 시작되기 전까지는 좀 애매할 수 있고, 다른 인기작을 동시 연재하고 있으신 작가님이라 해당 소설은 연재 속도가 좀 느린 게 단점이긴 합니다. 마지막으로 히로인은 아직까지는 정해지진 않았는데 일단 하렘으로 보이긴 합니다. 마지막 결말이 로맨스나 순애로 갈 수도 있지만 전개 과정에 하렘 요소들이 많아 하렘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못 보실 것 같네요. 제가 매기는 멸망한 세상의 쓰레기장의 평점은 세계관 3점, 스토리 전개 3점, 주인공의 지능 2.5점, 악당 조연들의 지능 3점, 소설의 분위기 매우 어두움입니다. 리뷰 총평은 이세계 SF 아포칼립스물 반전이 많은 소설을 좋아하면 한번 봐볼 만한 소설입니다.